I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slow. Oh, hop up on my jet and roll to Tokyo.
안녕하세요. 동신대학교 국제어문학부 관광일본어학과에 재학 중인 2학년 신정은입니다.
1학년 백승규입니다.
저희는 일본 관광의 행복을 안내하는 전문가가 되는 길, 동신대학교 관광일본어학과에 대한 모든 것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では始めましょうか.
이곳은 관광일본어학과 학생들이 교과과정에 맞춰서 기초일본어부터 관광일본어 전문 회화까지 전문가 과정 강의를 진행하는 곳인데요.
동신대학교 관광일본어학과에서는 일본어 학습을 기본으로 시작하여 관광통역사, 국내 여행사, 국외여행 인솔자, 일본어 번역사, 호텔 경영사, 호텔 관리사, 호텔 서비스사 등의 자격증을 취득하는 교육과정을 밟을 수 있으며, 최종적으로 학생들의 꿈의 등용문이 될 수 있는 현지 실습 기회를 대폭적으로 지원해주고 있는 학과입니다. 그래서 관광일본어학 전공만의 현지 실습 프로그램 핵심 꿀팁 두 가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관광일본어학과만의 첫 번째 현지 실습 프로그램은 해외 인턴십인데요. 현재 우리과 학생들이 시즈오카현, 후쿠이현, 큐슈 지역 전반에 리조트 호텔이나 온천의 료칸을 중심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졸업 후 취업으로 진로가 직결될 수 있도록 료칸, 호텔 면세점 등에서 업무 전반을 익힐 수 있기에 동신대학교 관광일본어학과의 해외 인턴십을 마친 학생들이 해외 취업의 꿈을 이루고 있습니다.
동신대학교는 일본 동일본의 작신학원 대학, 마스모토 대학과 서일본의 모모야마 학원대학과 자매대학을 맺고 있는데요. 약 1년간 자매대학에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자매대학에서 교환 유학을 통해 일본어 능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는 경험을 쌓은 뒤 일본 인턴십에 참여하게 되면 일본 현지 취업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고요.
국내에서 취업을 원하는 학생들에게 또 다른 꿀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남형 글로컬 문화관광 전문인력 양성사업 프로그램은 3학년부터 국내 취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되며 관광 전문 지식을 쌓을 수 있게 관광 실무, 관광 상품, 해외 연수, 장학금 제도로 전남 지역 취업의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동신대학교 관광일본어학과만의 세 가지 꿀팁을 듣다 보니 실제로 우리 학교 선배님들의 졸업 후 진로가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우리 선배님들의 졸업 후 진로에 대해서 팩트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관광일본어학과답게 일본 리조트 호텔과 각종 숙박시설, 일본 면세점의 취업은 물론이고요. 자매대학 소재 일본 회사, IT 관련 업종의 취업에도 성공했다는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선배님들의 근황에 왠지 저까지 우쭐해집니다.
아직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국내 우수 취업 선배님도 계시는데요. 국내 여행사, 관광 가이드, 투어 콘덕터, 공항 면세점, 항공사, 호텔, 일본어를 활용한 중소기업 등 일본어가 필요한 곳에 인재로 도약하고 계십니다.
すごいですね. 동신대학교 관광일본어학과에서는 일본 유학생활에 대한 동경과 일본 관광의 핵심 인재를 꿈꾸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お待ちしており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